준비하고 했을 때 우리는 알아봤어야 할 것입니다.
나 지지합니다. 왜 지지하냐면 거기 있으면 못한 내가 안다고. 근데 이제 지지해요. 왜냐면은 어, 이유가 많아. 그리고 차 가지고 이제 홍보 작전할 때 막 아파트에서 이런데 그냥 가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말고 우회로 좀 삼성 래미안 막 이런데 그냥 가는 거야. 차가. 그러지 말고 전략을 또 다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딸하고 다 얘기했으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스픽스의 이재훈 작가님이라고 합니다. 스픽스. 네, 좋습니다. 네, 여기 기자님이시고요. 네.
기자님 또
아, 실물 보니까 진짜 장현성 배우 닮으셨네요.
똑같아요.
<laughs>
그럼 지금
네.
여기서 왔다는 거야? 저, 저, 저 말에 간 거야?
네, 방해가 들어와가지고 저희 하는 거 뻔히 알고 이 층 차 세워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다가 넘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본인 남편 보내놨습니다.
음, 그래.
동전은 어떻게 이쪽으로 네.
딴
근데 이쪽으로.
거기 저기 뒤쪽으로 가시면 돼요.
뒤로.
뒤쪽으로 예, 지금 도착하셨습니다.
여기 좀 이 정도? 아, 판세 뭐 얘기하셨고요. 네. 뭐 후보자님 진짜 뭐 자랑 좀 하시고 네.
잠깐만요. 끊지 마세요. 저 마이크
다 그대로 놔두세요. 네. 뭐 다 얘기 많이 하셨던 내용인 것 같은데 지난번에 그 국민은 워낙 이슈가 되셨기 때문에 또 보신 바람 경찰 라는 거 그런 얘기 좀 하시면 좋겠고, 동작에서는 사회 출신인데도 불구하고 민심들을 어떻게 반영하고 계신가 그런 얘기.
뭐 기념할 십오 분 정도. 저 이거 전화 끊지 말고 들어가는 거 그 콜, 콜 좀.
지금 시, 실제 방송이야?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네.
아이고야.
일단요, 잠시만요.
저희 구독자가 거의 백만 명.
오디오도 체크해야 돼가지고.
스튜디오에 준비가 되면 바로 지금 시작할 겁니다. 네. 아, 오늘 지금 오늘 몇 군데 지금 다니신 거예요?
예?
몇 군데 다니셨어요, 동작? 그래.
정신이 없어요. 왔다 갔다.
그게 그, 그게 지금 상황이 정확한 거죠, 그렇죠? 뭘 정신 차리고 다닐 수가 없는, 그렇죠? 네. 첫 번째는 제가 이제 판세 여쭤볼 겁니다.
한세 백중이에요.
아니, 근데 좀 전에 나온 그 기사에도 보니까 얼마 며칠 전에는 여론조사가 오히려 더 높은 걸로 나왔는데 지금 또 이제 바뀌었어요.
마음대로 해요.
그러니까 여론조사라는 게 뭐 믿을 수 없는 여론조사가 돼버렸지만 그만큼 박빙이라는 건 또 알려주는 거죠.
책임을 져야 돼요. 여론조사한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가 틀렸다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제가 하고 싶은 여론조사를 했다.
네.
또 나요?
그러니까요. 무슨 주요 언론만 주요 언론이고 주요 정당만 주요 정당이고 그런 거 참, 예, 우리 시민분들 이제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준비되시면 바로 합니다. 네, 사인 주십시오.
얼마나 그,
어, 십 분 정도.
십, 아, 말고 지금 얼마 남았어요?
남은 시간이요.
금방, 금방 됩니다.
아니, 지금 저 가서 지금 표를 하나 시간에 잡니다.
그럼 하나라도, 예, 예, 예. 음.
진짜 박빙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사인 좀 가서 할게요. 예. 지금 표 한 표라도 지금 호소하셔야 됩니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 그, 저기, 저 본부장님 먼저 멘트 칠 거예요.
네, 네, 알겠어요.
시, 신호 주시면 됩니다.
네, 사인 주시면 바로 할게요.
감독, 예, 예, 감독님 주세요.
저희 초장 인터뷰라는 네, 코너로 초장,
보자.
자, 여기, 여기, 여기 보세요.
초박빙 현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네, 되면 사인 주십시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일 분 정도 후에 바로 들어갑니다.
예, 일 분, 일 분 정도 뒤에 들어가겠습니다. 일 분 정도.
육십 초 후에 갑니다.
어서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근데 저하고 인터뷰 하셔도 시민분들 다니고 인사하셔도 돼요. 네, 오시면 그냥 인사 받으시면 되고.
예.
네. 네, 총선 특집 초장 인터뷰 초박빙 현장을 찾다. 어, 제가 좀 전에는 경기 또 용인 정선거구에서 이동해 왔는데요. 지금 이곳은 동작을 선거구에 해당되죠. 흑석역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진짜로 초초박빙이라 할 만큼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상당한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 들어갔어요.
좀 전까지만 해도 여론 또 조사율이 나왔는데요.
다, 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가요?
네, 초장 인터뷰 초박빙 현장을 찾다. 네, 지금 좀 전까지만 해도 제가 또 용인 쪽에 있는 선거구 용인정이었죠. 거기서 또 후보자를 만나고 왔는데 지금은 거기보다 상황이 더욱더 긴박합니다. 동작을 진정한 초박빙, 우리 초박빙 현장에 딱 맞는 초장 인터뷰에 딱 맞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동작을 선거구인데요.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곳은 전통의 보수의 강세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얼굴 우리 동작을의 류삼영 후보께서 약진 이상의 어제 승기를 잡아내고 있다고 지금 저희가 듣고 바로 왔습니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유삼영입니다.
지금 뭐 좀 전에도 여론조사 이거 우리가 좀 나눴지만 어, 판세를 진짜로 알아볼 수가 없는 정도로 각축전이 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후보자께서 현장에서 느끼는 어떤 느낌입니까? 판세는?
초박빙이라 생각합니다.
네.
승패를 알 수가 없고 승부가 난다 하더라도 이렇게 천표 이하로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이렇게 초박빙 천표 이하라고 하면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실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스픽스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유권자들을 호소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셨어요. 평소에 이런 여론조사, 주요 언론사들의 어떤 그 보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너무 색깔에 따라서 편향이 좀 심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여론조사가 어느 정도 일관성 있고 좀 경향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게 롤러코스터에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왔다 갔다 하니까 좀 신뢰성에서 좀 의심이 가는 거예요.
네. 자, 우리 좀 전에도 시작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곳은 그 상대 후보 같은 경우에 워낙에 보수의 그 여성 대표 주자이시기도 하고 오랜 동안 지역을 잘 다져온 걸로도 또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 류삼영 후보 시민들 만났을 때 느낌 어떻습니까? 사람이 가장 만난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느낌은 정권 심판에 대한 열의가 강하다. 그 제가 뭐 그 사선 중진 의원과 지금 짧은 시간 안에 이 백중세를 이뤄내는 게 제 개인적인 역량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정권 심판을 바라는 상대 후보는 이번 정권, 잘못된 윤석열 정권의 창출에 책임이 있고 이 잘못된 정권이 국가를 위태롭게 하고 국민을 힘들게 했을 때 중진이면서 그 역할을 제대로 안 해서 제대로 된 견제 발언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국민들의 생각이 이런, 이런 백중세를 이루지 않으셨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더욱더 이렇게 박빙이라면 전략 잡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또 이제 내일이면 사전투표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예.
좀 깜깜이 기간이라고도 많이 표현하는데, 이럴 때 후보자께서는 어떤 식으로 지금 선거 공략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백병전이라고 하죠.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서 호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급적 많은 유권자를 만나서 유권자들에게 지지를 호소하는 단순 무식한 방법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어,
진정성을 보이고 지지를 호소하는 그 이렇게 백병전이라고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 설득하는 거예요.
음, 보통 그 효과적인 방법을 쓰기 위해서, 효율성을 위해서 한 번에 많은 분들을 만나는 게 방법, 그걸 찾게 되는데, 우리 후보께서는 한 분 한 분 만나는 어떻게 보면 매골수적인 외길을 걷는다 이런 느낌도 드는데요.
예.
오히려 어떻게 시민들이 좋아하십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일 대일로 face to face 얼굴을 대면하고 손에 이제 온기를 전하는 그 방식이야말로 가장 확실하면서 믿을 수 있는 방법이죠.
그런데 한 분은 한 표지 않습니까?
예.
좀 더 많은 표를 확보를 하셔야 될 텐데 만나시면서 악수하시고 인사하면서 꼭 드리는 말씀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번, 이번 선거가 개인 류삼영 대 상대 후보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고 정권의 중간평가입니다.
그렇죠.
지난 이 년 정권의 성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지난 이 년이 살기가 좋았고 앞으로 남은 삼 년이 기대된다 하시면 어, 여당을 투표하시는 것이고, 지난 이 년이 힘들었고 남은 삼 년이 더 걱정된다 하면 야당 후보인 저에게 투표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이 년이 어떠셨습니까? 살기가 좋아하셨고 그 뭐 나라 살림살이나 개인의 경제가 좋았습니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시대 정신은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권 심판의 요구, 욕망 이런 것들이 저에 대한 지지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많은 분들에게 정권 심판의 당위성 그걸 이야기합니다. 상대 후보는 지역 개발 공약에 집중합니다. 내가 이런 지역, 이 지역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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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공약으로 이제 주민을 현혹하는데, 지역이 잘 살기 위해서라도 잘못된 나라 경제 운영 방법을 바꿔야 되고, 그러려면 야당이 힘이 세서 정권을 제대로 견제할 때 그 잘못된 경제 집행을 다룰 수가 있기 때문에 정권 심판이야말로 지역이 살, 살아가는 그런 기본 원리다. 그래서 정권 심판을 우선적으로 하되 지역 공약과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개발 공약이 있습니다. 지역, 뒤처진 지역 개발을 위해서 역세권인 사당, 남성, 그다음 이수역의 상업 벨트를 확대하고 오 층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어, 조치를 할 것이고요. 청년들이 지금 많습니다. 어, 중앙대, 총신대, 숭실대 등 많은 이 대학생들의 이 막막한 주거 환경이나 이 음식, 그다음에 생활하는 이런 거에 대한 지원을 통해서 청년들이 제대로 학업하고 사회에 진출해서 이 경제적으로 이제 독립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하는 청년 특구 정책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경찰 전문가이기 때문에 안전, 지역이 개발로 인해서 어수선한 분위기가 많기 때문에 안전과 안정, 그리고 그 남성 상해시장이 지난해 수해로 침수됐는데 그런 것이 재발되지 않게 하는 그런 장치, 동작대로가 많은 체증이 있는 그런 체증, 교통 체증 해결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지역 공약은 지역 공약대로 제대로 집행을 할 것이되, 기본은 이번 정권에 대한 제대로 된 심판이 없으면 우리나라가 앞으로 남은 삼 년이 정말 위험하다, 이런 생각으로 정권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후보자께서 정권 심판은 또 남다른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류삼영 후보는 지난해까지는 경찰이셨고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경찰국의 어, 윤정부 시절이었죠. 네, 그때 항소하고 항, 항명을 했다고 해서 <laughs> 어, 경찰 조직에서 어떻게 보면 배제당하는 그런 주인공이셨기 때문에 그 당시를 회고하신다면 정권 심판의 의미가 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좀 알려주시죠.
윤석열 정권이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그 시작한 것이 경찰국을 신설해서 경찰청을 이제 통제, 경찰을 통제하겠다는 겁니다. 인사권을 경찰국에서 인사권을 행사해서 고위경찰 인사를 장악하면서 경찰을 장악하겠다는 건데, 그런 개념은 경찰의 인사권을 통해서 경찰 장악하는 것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등 독재 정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정권에 장악된 경찰이 정말 많은 나쁜 짓을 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 들어서자마자 노골적으로 삼십 년 동안 잘 있던 경찰청의 인사권을 경찰국에, 행안부 경찰국에서 장악하겠다는 경찰국을 신설하는 것은 우리 경찰을 다시 독재 정권의 도구로 쓰겠다 하는 그런 취지로 이해를 하고 저항을 했던 것이죠. 지금 이 년, 이 년이 지난 시점에서 보면 지금 하고 있는 이게 그 당시에 이미 시초를 보였던 거예요. 지금 윤석열 독재 정권은 그 당시 경찰국 신설을 통해서 그, 그 야심을 드러냈다고 보는 겁니다. 그 야심에 처음부터 우리 경찰이 알아차리고 그걸 반대한 것이 그 경찰국 반대 경찰서장회의였던 것이고, 지금 우리가 걱정했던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어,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경찰이신 분들 그리고 어, 어찌됐건 지금 그 정부 아래에서 경찰로서 또 민, 민, 어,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고 계신 분들에게 또 응원의 말씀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제가 말씀드립니다. 정권은 유한합니다. 예, 국민은 무한합니다. 국가의 주인은 정권이 아니고 대통령이 아니고 국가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그러니까 경찰은 국민의 경찰일 때 가장 유능하고 가장 프라이드가 있는 거죠. 정권의 경찰이기를 그만두시고 정권, 아니, 국민의 경찰로 거듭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그래 해서 경찰이 정치적으로 중립이 될 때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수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상당히 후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경찰이 제대로 된 국민의 경찰 역할을 하고 정치적 중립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어, 지금 지하철에서 지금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빨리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끝으로 우리 동작을 주민분에게 어, 마지막 호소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작을 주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정권 평가, 정권의 중간 평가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지난 이 년 동안 했던 여러 가지 잘못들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십시오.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지나가 버릴 수도, 잊혀질 수도 있는데, 이태원 참사가 있었는데 아무런 수사도 제대로 되지 않고 책임지지 않았고, 채수근 상병이 돌아갔는데, 돌아가셨는데 그에 대한 수사 외압을 했고, 그 수사 외압의 주체인 이종섭 전 장관을 호주대사로 귀신시켰다가 이번에는 사임케 했고, 그 양평고속도로가 이유 없이 김건희 일가 땅 쪽으로 휘었고, 그 에, 명품백, 김건희 명품백 그 수수 사건은 제대로 된 수사를 하지 않고 있고, 또 주가 조작 사건에서도 그렇고, 그 후쿠시마 오염수 같은 경우도 일본에 유리하고 우리에 지나치게 불리한 그런 태도를 취하는 여러 가지 잘못된 일에 대해서 제대로 된 수사를 하고자 하면 특검법을 이렇게 거부권을 행사해서 안 되게 하는, 이게 지금 제대로 된 나라 운영이 아니고 지금 고물가로 인해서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니까 실질소득이 십오 개월간 연속으로 주는데 나라는 제대로 된 경제정책도 없고 그런 힘든 우리 서민들의 삶을 보호하려는 그런 노력이 안 보입니다. 이런 정권을 이번 이렇게 이런 선거에서 제대로 심판하지 않으면 앞으로 남은 삼 년은 더더욱 힘들어지고 나라는 위태로워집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이 아니면 더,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사월 오일, 사월 육일, 사월 십일 회초리를 들어서 누가 우리나라의 주인인지를 밝혀야 됩니다. 손에 왕자를 쓴 사람 중 우리나라의 주인이 아닙니다. 사, 입이 막히고 사지가 들려서 끌려가는 그 사람이 우리나라의 주인인데 지금 종이, 머슴이 우리 주인의 입을 틀어막고 사지를 끌어들여서 들고 나가는 그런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입니다. 이런 나라의 현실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바로잡을 수 있는 분은 국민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회초리를 제대로 들어서 잘못된 정권에 대해서 심판해야 됩니다. 지금이 아니면 정말 암울해집니다. 이번 사월 오일, 사월 육일 사전선거를 통해서 제대로, 제대로 심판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류삼영 후보 마지막 호소의 말씀 끝까지 정권 심판으로 진정성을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지금 흑석역 많은 분들이 퇴근길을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요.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 여러분 인생에 저희 대한민국의 미래의 발전을 원한다면 사전투표 꼭 하시길 바라고요. 사월 십일 투표 꼭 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앞으로 삶에 우리 후보자님이 생각하시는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그날을 꿈꾸면서 꼭 일 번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어, 다음 또 후보는 어떤 분을 또 저희 초장 인터뷰 만나보게 될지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후보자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승리합니다. 승리 일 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내가 다 찍었어. 그러니까 내가 보내줄게. 예, 종료해 주세요. 인터뷰. 예.
휴, 아니 나 아니 챙겨가야지 어디 간 거야 도대체. 나 지금 여기 여기 두 바퀴 돌았어, 두 바퀴.
얼른 날 따라가야지.
죽는 줄 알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제가 찍어드릴까요?
예.
잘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손 이렇게 해서 기호 일 해주십시오. 하나, 둘, 기호 일 번, 유, 삼, 영. 한번 더 찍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 번 류삼영 사전투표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 번 류삼영
예. 예.
이래 찍으면 사람들이 못 나와요.
예.
거기서
예, 여기서 이렇게. 아, 그렇지. 여기서 찍어야겠다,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일 번 류삼영 사전투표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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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일 번 류삼영 사전투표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이렇게 헤매다 오신 거야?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는 거야, 밑에 내려간 걸. 그러니까
그 앞에 사람들 있어서 물어보면 되지.
안 물어봤는데 모르는 거야, 밑에 내려간 걸. 그래서 다시 되돌아갔어. 그랬더니 유세 차량이 있는 거야.
예.
유세 차량이 있어가지고 거기 갔더만은 아까 그 김구 형님 들어가가지고 지하, 지하, 지하철 인터뷰 올 텐데 가는 거야.
예, 자꾸 물어보고 다시 나가고.
아니 이 사람이 아니 이 사람이 거기서 그래 쫓아왔지.
내가 촉이 좀 있으니까 나 따라오면 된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왜 버리고 가냐고.
<laughs> 혼자 짜와야지.
어, 나 진짜. 다섯 개 해놓고 혼자 가는 건 뭐냐고.
예.
그래도 여기는 자리 잘 잡았네.
네, 잘 잡았어.
아까 거기는 알바끼 당했구만.
어? 김구티비 여기 있다는데? 왔나 본데 여기? 병원에 있나 본데?
진짜?
네, 병원 왔나 본데?
수고하셨습니다. 일 번 류삼영. 일 번 류삼영.
수고하셨습니다.
걱정된다. 남은 삼 년.
부탁드립니다. 축하해요, 박경이다.